Good morning. 오, 마침 몇 시야?
14분.
14분이나 됐어?
응.
지금은 7시 14분. 어저께 계속 이런 식으로 뭔가 천막 칠 것 같은 기둥들이 엄청 많았거든요. 그래서 아, 여기서 뭐 하려나? 라고 생각했는데 마켓이 들어왔어요, 갑자기. 응. 오, 따뜻해. 이 집이 제가 미리 저장해뒀던 빵집인데 크로아상이랑 뭐 뺑오 쇼콜라도 너무 맛있다고 해가지고 방금 어저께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전자레인지에 데웠거든요. 어때? 맛있다.
르블로숑.
치즈가 들어있는 피자 빵.
맛있지?
치즈가 되게 새콤하다. 제일 좋아하는 치즈야? 치즈 중에? 아, 그래? 뺑오 쇼콜라. 어머머. 어머머머. 어머, 안에 너무 촉촉하다. 이거는 쇼콜라가 없고. 찹. 내가 좋아하는 초코 맛이야. 그리고 페이스트리가 맛있으니까 다 맛있는 것 같아. 이 집 빵이 다 맛있어 보이지 않았어?
응.
아우, 이 기름진 거 너무 좋아. 빵에 기름짐. 크로와상 너무 맛있다. TMI 하나. 원래 아침을 먹지 않는데 여행 오면 아침을 먹어요. 이유. 아이고, 최대한 많은 끼니를 먹고 싶기 때문에. <laughs> 이제 체크아웃합니다. 안녕.
좀 거리가 있네. 그
Coréen?
Yeah.
Ok.
저희 둘이 타는데 꽤나 다인승의 택시가 왔어요.
Regarde la première rentrée à droite, ta vie elle est plus importante que le truc. Hein. Mais fais attention à ta vie. Elle va traverser bêtement. Ah oui.
나무가 줄기가 엄청 까맣지 않아?
짠. Thank you. 또 잘 못 알아들었지만 거기서 마지막에 갈 때 그 자전거 탄 애기가 뭐 자기도 뭔가 화내거나 하지 않고 약간 그냥 웃으면서 멋쩍어 하는 거야. 뭐 나쁘게 말하지 않았나 보구나 라고 생각했어. 지금은 오랑주리 미술관 가고 있어요. 우리 오랑주리 왔는데 전기 이슈로 지금 잠깐 닫았다고, 그래서 환불받거나 아니면은 같은 시간대 내일 오라고 하셨는데 내일 저희 여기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오르세로 가고 있어요. 근데 나무 진짜 일자로 잘 <laughs> 깎아놓지 않았어요. 원래는 오르세 미술관은 저녁에 가려고 했는데 예약을 해놓은 건 아니라서 그냥 지금 가려고 줄 서 있어요. 근데 왜 자꾸 컵라면 냄새가 나냐? 그지? 여기에다가 짐 맡기고 고. 이 오리한테 쟤네한테 이 비친 빛, 저 털이 뭐 너무 색이 진짜 같아. 와. 색감이 대단한데? 그리고 마늘.
오랑주리를 못 간 틈을 타서 잠깐 들어갔다 왔는데 바로 또 다시 루브르 예약이 되어 있어서 그래서 다 못 보고 와가지고 이따가 <laughs> 다시 또 와야 될 것 같아요. 어머 어머 어머, 귀여워라. 저기 루브르가 보인다. 지금 여기 10시 반 예약줄, 막 11시 예약줄 나눠서 있는데 제가 10시 반에 예약했거든요. 줄을 서러 왔는데 너무 길어요. 지금 저 있는 곳부터 껐는데 많이 한 20분 정도 줄 서고 들어와서 방금 여기서도 짐 맡겼어요. Bonjour.
Bonjour, du café, s'il vous plaît. Oui.
Espresso.
Espresso.
Deux. 완전 빨리 나왔다, 그지?
어저께 확실히 맛있었네.
어, 맞아. 어저께 맛있었고. 그게 대박이야. 근데 이거 에스프레소 아닌 것 같지 않아? 뭔가? 너무 연해. 여기 루브르 내에 있는 카페에서 에스프레소를 시켰는데 뭔가 에스프레소와 아메리카노의 중간 정도 농도. 뭔가 피부가 되게 부드러워 보이는.
마감한 거.
Anna sta avanti, vediamo dove, ah?
를 초청을 받아서 왔는데 그때 팔았대.
어.
그래서 여기 오게 된 거야.
진짜 이 천장이랑 이 옆에 벽화들이 대단해. 지금 써도 예쁘겠다, 저런 애들. 정말 볼 게 많고 넓고 사람도 많고 멋있다. 되게 비싸다. 여기는 앞치마와 플리커 현상 쩔어.
Et fleur d'oranger et citron.
루브르 빠르게 돌고 나와서 마카롱도 사서 나왔고 이제 점심 먹으러 갈 거예요. 눈빛 보내기. 나 눈빛 보냈는데? 나 보고 웃었는데? 이 앞에까지 웃었는데? 여기 왔는데 예약 안 했으면 밖에만 앉아야 된다 하셔가지고 밖에 앉았어요.
Et 8 escargots. Et saucisse au couteau, cuisse de canard.
Et canard, cuisse de canard, ok.
에스카르고랑 소시지랑 오리 양파 스프 시켰어요.
J'ai vu faire ça. Toi, Merci.
Merci. 양파 스프 맛있겠다. 상에 한가득이네. 힘이 좋아야 될 것 같은데. 힘이 좋아야 될 것 같아. 달팽이 먹으려면. 얘로 딱 받쳐놓고. 빠졌다.
응.
너무 고소해. 이거 뭐 바질이야? 소스 무슨 일이야?
한 거 없다?
아, 양파 스프에 찍어 먹어. 이거 치즈 좀 끊어줄 수 있어? 양파 스프 너무 맛있는데?
빠진다. 어, 쳤어?
근데 정동남 아저씨 됐어.
맛있다. 고소하다, 진짜 되게. 머스타드가 함께 해도 좋겠어요. 감자가 이렇게 썰어져서 들어있구나.
응?
진짜 오이 기름 쩐다. 여기 감자는 간이 덜 돼 있다. 어제 거기보다. 근데 머스타드랑 찍어 먹으면 맛있어. 오리 진짜 되게 고소하다. 감자를 오리 기름에다가 음식을 따뜻하게 먹었으면 진짜 더 맛있었겠다. 지금도 맛있어. 어땠나요?
Monsieur, je peux prendre cette petite table pour déjeuner? Juste un
우리 호텔에 체크인하러.
It's on your bill. It's €36 per person. Okay, let me show you.
오케이. 따라다란단 따라다라다라. 이거는 welcome <laughs> 귀요미 마들렌이랑 과일.
Vous perdrez. Mais ne perdez pas de cette façon. Superbe victoire. Alors peut-être que vous trouverez ça suffisant. Peut-être que quand vous aurez mon âge, vous serez content de raconter à vos petits-enfants.
숙소에 들어와서 에스프레소 한 잔 더 마시고 좀 쉬다가 오페라 가르니에 갈 거예요.
사람이 엄청 많고 멋있어요.
Regardez Célestine.
Ouais, On les a tous
Oui. Et tu sais, c'est un peu l'histoire de...
Bah, c'est en 1900. Hein.
Oui, c'est cher. C'est cher. Il y a des places à 250 euros.
나오니까 하늘이 조금 맑아졌어요. 오늘 내내 잿빛이었는데.
Les gens, ils attendent.
왜 해가 질 때쯤 맑아지는 거지? 그래도 곧 크리스마스라고 이렇게 상점은 좀 크리스마스 무드로 꾸며져 있어, 그치? 이거 마시니까 살 것 같고 다시 오르세 미술관으로 갑니다. 뮤지엄 패스로 하루에 한 군데를 두 번 볼 수 없는 것 같아요. 다른 곳으로 이동. 저기 달이 엄청 뭔가 은은한데 크게 잘 보이고 구름색도 너무 예쁘다. 이제 슬슬 노을이 지려고 해요. 지금 한 5시 정도인데. 메르시 가는 길에 오랑주리 들렸는데 바로 들어왔어요. 오, 하늘 무슨 일이야. 노을.
하늘 대박. 진짜 대박이다. 여기 와서 이렇게 예쁜 노을은 처음이야. 와, 실제로는 이거보다 더 뭔가 빨간색인데. 저기 에펠탑도 보이고 너무 예쁘다 진짜.
Et messieurs, attention à la fermeture des portes, on va pouvoir repartir.
메르시에 왔어요. 여기는 벌써 크리스마스 느낌. 완전 짱 큰 왕캔들. 귀여워라. 이런 머그 너무 귀여운데? 이거 그거다. 이야이야. 여기 위에는 이런 그릇이랑 식기 같은 것들이 있어요. 이런 tableware도 많이 있고. 이거 너무 귀엽다. 되게 안정적이지 않아? 방금 메르시에 다녀왔는데 뭔가 이것저것 볼 거 많은데 막상 딱히 엄청 사고 싶은 물건이 없어서 그냥 빈손으로 나왔어요. 토트백을 원래 사야겠다는 마음으로 들어갔는데 색상이 마음에 드는 게 없었달까? 이 거리에 뭔가 옷가게랑 이런 편집샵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쪽 거리가 뭔가 따뜻하고 예쁜 것 같아요. 뭔가 동그란 게 아니라 약간 납작한 동그라미야. 귀여운데?
여기 근처에 여기 매장이 지점이 여러 개가 있어요. 바로 근처에. 다 조금씩 컨셉이 다른 것 같아요. 자꾸 컵이 눈에 들어오냐? 나는. 아트 삭스. 그리다. 여기는 또 다른 바로 옆에 있는 지점인데 크리스마스 준비가 한창. 귀여운데? Salt랑 pepper 그거. 헉! 야, 이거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잖아. 이것도 꽃병이고 컵라면 꽃병. 꽤 묵직하네. 얘네는 다 그냥 플라스틱인데.
봉실이?
봉실이가 누구예요?
장모님 알파카?
<laughs> 이제 집에 가서 <laughs> 재정비하고 저녁 먹으러 나올 것 같아요. 갑자기 수면 잠옷 차림 등장. 여기서 주셨던 welcome 이거 오렌지인지 뭔지를 먹어. 신맛이 전혀 안 느껴지지 않아?
응.
응.
팔라펠 우리 집 냉동실에 있어.
우리 집?
응.
우리 집? 난 못 봤는데?
내가 본가에서 가져왔으니까. 어, 있는데? 나 여기 와서도 안 먹었어.
나 왜 안 줬어? 나 왜 몰랐어? 오늘 둘 다 체력도 힘들고 그래가지고 그냥 마트에서 막 이것저것 사다가 먹으려고요. 산딸기 하나 갖고 이렇게 고기 같은 것도 이런 식으로 해서 팔고 있어요. 이거 맛있다고?
응.
엄청 좋아한다 했던 통조림.
응.
이거야?
응.
어. 뭐지? 과자 끝까지 잘 담겨있다. 안 먹었던 맥주 하나 사서 나눠 마실까? 원래 마트에서 뭔가 먹을 걸 사오려고 했는데 딱히 뭐가 없어서 일단은 산딸기랑 맥주랑 좋아한다는 통조림만 사왔어요. 근데 저거는 뭐 바로 먹을 수 있는 통조림이 아니라 뭔가 조리를 해야 돼서 그냥 한국에 집에 가져가는 용도로 샀어. 결국 한국 컵라면.
너무 맛있어.
이거 안 했던 거야?
응.
내가 시켜놔야겠다.
L'humanité a maîtrisé la balistique. De penser à quoi? Ah, la prochaine rencontre au baseball.
딸기.
Parce que c'est ça.
난 좀 쫄깃할 줄 알았어, 뭔가. 그런 느낌이 하나도 없어.